여러분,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소식이 있습니다. 이란을 강타한 트럼프로 인해 당황한 김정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2025년 6월 21일 미국은 이란의 핵시설 세 곳에 벙커버스터 폭탄을 투하했습니다. B-2 스텔스 폭격기가 동원된 매우 정교하고 치밀한 작전이었죠. 이 소식을 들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, 표정이 단단히 굳었다는 말이 전해졌습니다. 이란도 당했는데 우리라고 안 당하겠나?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 리 없겠죠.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북한의 핵시설도 이란처럼 벙커 안에 숨겨져 있지만 미국은 그걸 직접 타격할 능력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. 물론 북한은 중국, 러시아와의 협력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미국이 실제로 보여준 힘 앞에서 북한 역시 군사적 계산을 다시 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. 이번 이란 사태는 단순한 중동 지역의 일이 아닙니다. 핵을 가진 나라가 국제사회의 경고를 무시할 때 어떤 결과가 따르는지 그 신뢰를 우리는 지금 눈앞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. 트럼프의 경고, 김정은의 침묵, 다음 타깃은 누구일까요?